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이제 늦가을 겨울이 되니까 이렇게 열매만 달려 있습니다. 잎은 다 시들었습니다. 열매를 만져보니까 끈적끈적하니 소금처럼 끈적거립니다. 그래서 한자로 소금 염자를 써서 바로 염부자라고 하는 붉나무입니다. 줄기에 무늬가 있습니다. 이 붉나무는 티비에서도 방영된 약나무 중에 하나입니다. 지금처럼 이럴 때는 이 잔가지와 줄기 껍질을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주로 이 잔가지가 약성이 좋기 때문에 이 잔가지를 채취해서 말려가지고 말린 것 사십 내지 오십 그램을 물 이 리터에 넣고 달입니다. 하면 색깔이 검게 변합니다. 그게 이상한 것이 아니고 정상적인 것입니다. 이 붉나무는 봄철에 부드러운 어린순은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었죠. 맛은 별로이지만 약성이 좋아서 약이다 생각하고 먹는 나물이었고, 이 붉나무는 이 무좀이나 아토피를 치료하고 전립선암이나 피부 노화 방지, 해독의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당뇨나 골절상, 고열, 감기, 황달, 가래기침, 만성장염, 치질 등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이 열매 같은 경우는 이 열매를 채취해서 말려가지고 가루 분말을 내서 이 피부염에 바르기도 합니다. 이 붉나무는 온나무과에 속하면서도 옷이 타지가 않고 이 굵은 것보다는 잔가지가 약성이 좋기 때문에 주로 이 잔가지를 채취해서 사용합니다. 붉나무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